주변을 둘러보니 이게 무슨 일인지. 사람들은 피났게 역사 위 도화지 그 위엔 붉은색 피로 가득한지. 총성이 울려 난 도망갔지. 어린 나이 어머니 보고 싶어 고향집. 마지막 순간 날 불러다워. 어제는 친구 오늘은 적으로 만나게 된 친구 눈앞에 시체로 부화 상태 떨어진 총알. 아픔이 끝난 뒤 다시 맺힌 아픔. 찢어진 손목 그 위에 한풀. 이 도망가려다 적이 된 가족뿐이. 산채로 발견된 동생 잿더미 속의 함성. 알고 보니 저기요 내 어디 가는 건지 왜 이게 현실인지 난 모르겠어. 우릴 버린 듯이 신은 존재할까 과연.